안녕하세요, AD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지난 12월 15일에 새로운 모바일 MMORPG 게임이 국내 출시되었습니다. 판타지 장르의 카오스포털 저승사자인데요. 이번 한국에 출시되며 현지 요소가 반영된 저승사자 클래스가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카오스포털 저승사자를 플레이해본 소감을 말씀드릴게요. 3D 판타지 MMORPG 장르로 모바일 게임이지만 PC 클라이언트를 지원합니다. 최대 4K 화질까지 지원되는데 360도 full view로 엄청난 그래픽을 자랑합니다. 맵 디자인과 캐릭터 디자인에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네요. 홍보 모델로 무려 장혁씨가 출연하여 저승사자로 열연을 해주셨는데요. 저승사자 클래스는 거대한 낫과 갓을 활용한 의상으로 한국의 고유 요소가 담겨있는 친숙한 디자인을 엿볼 수 있습니다.
저는 내 몸을 수 없어요.
게임의 세계관은 평화롭던 인간 세계에 강렬한 빛을 뿜는 카오스 포털이 준동하기 시작하는데, 그로 인해 마족 카오스 군단이 몰려오게 되면서 주인공은 신들의 사자로서 카오스 몬스터에 대항하는 위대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포털이 불길한 냄새를 풍겼고 우연히 이 몰래 잠복했다는 것을 그때 알지는 못했죠.
익숙한 포탈 다시 보였네.
저는 새로운 클래스인 저승사자를 선택해 봤는데요.
사람들은 저승사자가 죽음의 대명사라고 말하지.
세상에는 삶과 죽음의 법칙이 있기에 위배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신의 대변자이지만 마족이 인류 세계를 습격해 무고한 생명들이 희생되는 것을 보고 정의의 수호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렇게 저승사자의 스토리를 보고 나니 더 클래스의 서사에 몰입하기 좋았습니다. 게임에는 총 5개의 클래스가 있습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저승사자는 낫 범위 내에 광역 공격이 높은 딜러로 성인 남성과 소녀 두 종족 중에서 선택 가능합니다.
낫을 들고 있는 나는 사신입니다. 손에 대검이 있는 한 빛은 영원하리라.
마법의 영을 가진 자는 원소를 다룰 수 있죠.
건어의 앞길에 성화가 타오를 것. 칼날이 닿는 곳에 공포가 닥치리.
클래스를 선택하고 나면 커스터마이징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DIY 슬라이드 커마 방식으로 정말 세분화된 자유도 높은 갓 커마를 지원해서 내가 원하는 외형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커마가 귀찮은 분들을 위한 프리셋도 지원합니다. 커마가 끝나면 이벤트 컷신이 등장하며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카오스 몬스터에 맞서는 5가지의 클래스를 한꺼번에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스킬 연출이 너무 멋있어서 다른 직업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게임은 전부 자동 이동, 자동 전투, 자동 장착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바쁜 직장인분들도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MMORPG를 즐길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었습니다.
백령도 할아버지께 가서 무너진 결계를 복구하세요.
또 맵 디자인과 음악이 정말 잘 뽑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구름 광야, 폭풍성, 몽환의 숲 등 엄청난 그래픽으로 구현된 맵 전경과 맵 분위기와 찰떡인 테마를 듣고 있다 보면 다음에 열릴 맵은 어떤 느낌일지 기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저승사자의 스킬을 보도록 할까요? 클래스마다 6개의 스킬을 얻을 수 있고 그중 4개의 스킬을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승사자는 광역 딜러답게 범위 공격 스킬이 많았는데 사신을 소환해서 전방의 적에게 물리 데미지를 입히거나 바닥에 마법진을 소환해서 감속 데미지를 입히고 공격을 강화하는 등 화려한 스킬 이펙트가 돋보였습니다. 화면의 스킬 미리 보기를 눌러 스킬 이펙트와 메커니즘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구현해 놓은 점도 좋았습니다. 또 이 게임은 컨텐츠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게임 진행용, PVP용, PVE용 조합을 다르게 설정해서 컨텐츠에 따라 스킬 세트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액티브 스킬을 육성할 때는 one click 레벨업으로 일괄적으로 자동 평균 레벨업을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점도 굉장히 편리하게 다가왔습니다. 또 이 게임의 메인 컨텐츠 중 하나는 전령 시스템입니다. 전령은 플레이어를 따라다니며 함께 전투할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 과거 전투의 희생자들이 밤하늘에 날아올라 별이 되어 전령으로 변신하였다고 하는데요. 게임 내 약 50종의 전령이 존재하며 전령 소환 계약을 사용해서 매일 최대 300번씩 소환할 수 있습니다. 각 전령의 각자의 특성과 스킬에 따라 딜러, 탱커, 그리고 적에게 디버프를 주는 포지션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3개의 전령은 직접 출전시켜서 함께 전투할 수 있고 6개는 캐릭터의 스펙을 올리는 데 사용할 수 있어서 총 9개의 전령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령의 인게임 디자인이나 일러스트도 엄청 고퀄이어서 감탄을 금하지 못했는데요. 전령에도 스토리가 부여되어 있답니다. 특히 이번 사전 예약으로 받을 수 있었던 SSR 전령 망령 신부의 스토리를 잠깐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도룡 전사인 윌과 리사가 결혼식을 올리는 당일 마족이 포털을 통해 인간 세계에 침입하게 되고 윌은 어쩔 수 없이 사랑하는 아내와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결혼식을 떠나 전쟁터로 향하게 됩니다. 어떤 사건에 의해 기다리겠다는 약속을 저버리고 남편을 찾으러 전쟁터로 떠난 리사는 안타깝게 살해당하게 되고
제 남편을 찾는 것을 도와주실 수 있나요?
플레이어와 만난 후 실종된 남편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서브 퀘스트를 따라가면 리사가 왜 망령이 되었으며 어떻게 플레이어를 따라다니면서 전령이 될 수 있었는지 세세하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전령을 얻게 되는 과정에서 스토리에 몰입해서 즐길 수도 있었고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도 정말 궁금해졌습니다.
전령 이외에도 펫, 날개, 탈 것 등 전투력을 높일 수 있는 아주 화려한 컨텐츠들도 있답니다. 오늘은 15일 출시된 MMORPG 카오스포털 저승사자의 리뷰를 해봤는데요. 플레이하실 분들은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또 윈도우를 위한 PC 클라이언트도 지원합니다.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쿠폰도 알려드릴게요. 설정에 패키지 교환을 통해 쿠폰을 입력하면 되고 메일 시스템이 해금된 이후 보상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던전, 보스 등의 PVE와 PVP 등 게임 내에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정말 많은데요. 경험치를 어떻게 빠르게 올리는지와 세세한 컨텐츠에 대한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지요. Love you, see you, bye!